내 차, 내 돈 내산, 내 돈 내산 내 차 열어, 문 열어. 도망가. 아, 뭐야? 야, 너 혹시 내 바퀴다 총 쐈니 너?
아니요. 아닌데요.
구라치지 마.
진짜 개멋있는 차 내가 불게.
아, 왜? 아, 왜 때려요? 아니.
뒤지게 패, 뒤지게. 아,
아.
아, 아,
싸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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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다고.
아, 뭐야? 이게 어디야?
야, 너 또 오토바이 어딨어?
갖고 왔어요.
어, 갖고 왔어. 가자. 비염 때문에 죽을 거, 나도 비염 있는데. 비염이 진짜 아니, 비염이 짜증난다니까, 진짜로. 아니, <laughs> 왜 차를 골라도 이딴 걸 골라. <laughs> 아, 뭐야.
어?
가지고?
아, 진짜 사과하세요, 이건.
아, <laughs> 미안.
아니, 뭐하셈, 리올.
미안하다.
사과해. <laughs> 아, 아, 내 한 방인데.
아, 미안. 양파링. 여기서.
검은색 차가 와서 애들이 내릴 때까지 기다리래.
아, 오케이. 아, 우리 둘이 동시에 두 명. 야야야, 나 위에 놈, 나 위에 놈, 너 아래 놈. 오케이, 인정?
오케이.
하나, 둘, 셋.
야야야. 이걸 못 맞췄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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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어, 씨, 이걸 못 맞추네? 야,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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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야, 경찰 존내 많은데? 잠깐만. 야, 주유소 챙겨야 돼.
내릴게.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바로 내리면 어떡해.
아이, 뭐해?
기다려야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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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잠깐만, 아.
일로와, 일로와.
나 죽었어.
와, 레전드다. 양파야.
너도 죽었니?
야, 레전드야.
아니, 너가 너무 빨리 내렸어. 아니, 갖다 줄 때 바로 앞에서 내리면 되는데.
에이, 그 참, 그.
아, 진짜. 아, 강동랑 트롤이네.
10레벨은 안 돼.
이래서 29레벨은 안 돼. 어? 5의 배수가 아니잖아.
그냥
5의 배수가 아니야.
타이치
1레벨이 부족해, 항상. 어? 1레벨이 부족한 그런 판단력을 가지고 있어.
죽어가지고, 어?
어, 그냥 아주 그냥 마음에 안 들어, 그냥.
타이슨 되지. 왜 또 굳이 죽어가지고 도와달라 할 때 죽어가지고 자기 죽었다고.
진짜 엉덩이를 그냥 세 조각을 내버려야 돼, 그냥. 가만히 앉아있으면 이제 밥을 떠다 먹여주는데 이제 그거를 헤드스핀 돌아서 피해버리는 그런 땡깡을 가지고 있어.
어? 그냥, 어?
담비도 그런 땡깡은 안 가지고 있어.
그냥 내가 다 하고 있는데 지 혼자 그거 아니라고.
뭘 네가 다 해. 뭘 네가 다 해.
아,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개새끼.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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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내가 아래.
내가 아까처럼 위에 놈 잡을게. 하나, 둘, 셋 가자. 하나, 둘, 셋.
어,
아. 뭐야, 내가 55%네?
뭐 하시는데요?
맛있겠다. 야, 근데 이거 할당 어떻게 바꿔? 나 이거 할당이 안 올라가는데, 15%에서, 얘들아?
님 걸 줄여야 저희 게 올라가죠.
아, 이거를 알았네. 아, 씨.
아, 진짜, 진짜,
눈치가 빠르구나.
진짜 뺨싸다기. 진짜 터질 때까지 때리고 싶다.
눈치가 빠르구나.
이런 미신님이 15달러.
아, 감사합니다.
어? 아니, 이거 나잖아! 지금.
뭐야, 제트기?
에?
야, 너 피하래!
아,
동랑아, 피해야 돼. 너 못 피하면 안 돼.
아니, 씨발,
맞았니?
아니, 회피기를, 씨발, 뭔데, 이게, 개새끼들아!
회피기, 시타시타 미기 에이.
씨발.
<laughs> Enemy control로 알잖아요.
아, 에바잖아. 야, 저거 제트기를 씨발 터트려줘, 빨리.
내가 지금 저거 일단 해보고 있거든. 그 homing launcher로 지금 각 재고 있긴 하거든? 야, 잡았다! 야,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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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제트기 하나 잡았음.
제트기 씨발 또 와.
또 온다고? 야, 이 사람 다 잡으러 온다. 뭐야? 어라?
예. 존나 어려운데, 씨발, 어떡하라는 거야.
<laughs> 아, 욕하지 마. 욕하지 마. 진정해. 양파링.
오토바이 운전하다가.
뭐야?
어?
자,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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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버려. 양파님 섹시하네요. 고마워요.
진짜 충격과 공포네요, 양파님.
잠깐만, 야, 내가 내려가서 좀 쏴볼게.
앨런 비행기 아니야?
너희들이 벨럼을 타야 되는 거야. 너희들이 벨럼에, 너희들이 태운 사람을 거기다 해야 돼. 나 일단 지금 할 수 있는 걸 하고 있긴 한데. 됐다! 뭐야? 너 왜 죽었니?
어맨. 어?
너 뭐해 죽은 거야?
경찰이 총 쏴서 죽었는데. 아니, 총을 쏘면 죽어야지.
야, 나 근데 처음 다시 해야 돼? 아니, 싹 다 처음부터? 나 그 비행기 격추하는 거부터 다시, 아, 버스부터 다시 하라고?
뭐요?
에? 아니, 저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자, 들어가자. 리제로부터 시작하는 습격 가자.
조용히 하세요. 이번에 안 죽을 테니까.
오케이.
여기 젠부 오타쿠냐고요?
그럼요.
소다.
쏘다 쏘다 쏘다.
소다.
민나 오타쿠다.
와다시와 초 오타쿠 데스.
민나 바케모노다.
바케모노는 아니야! 이! 야, 미친님 떨어졌어.
오타쿠에도 현생은 멀쩡하다고? 그럼 우리는 이제 이 in과 아웃을 확실하게 할 줄 아는 사람이지.
전 인가 아웃이 안 돼요.
in과 아웃을 확실하게 할 줄 아는 사람이 이제 진짜 약간 훌륭한 오타쿠인 거야.
저는 그냥 시탁 오타쿠여가지고 나 총 맞아.
총 맞은 것처럼 정말
도와줘. 그래서 마당으로 돌아가라는데요?
가슴이 너무 아파. 어, 뭐야? 아따시 사쿠란보.
방금.
<laughs>
아니, 씨발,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아, 니 미친. 아, 그만해.
왜 마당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그만해. 만으로 즐겨요.
명륜진사.
습격 아타로. <laughs> 명륜진사 타로. 무한으로 즐기는 그타 작업? 아, 오케이.
미친님, 방탄복 좀 나눠주시면 안 될까요?
무한으로 즐기는 그타 작업.
어?
배경화면 저건 혼모노가 아니라고요. 여러분들 이걸 보세요. 이제 아시겠습니까? 제가 혼모노라는 것을?
쉣!
양파링. 왜 꼬맹이가 양파냐고요? 넣을 게 없어서요. <laughs> 그냥 저 여자랑 남자는 그러는데 그 꼬맹이는 그리 귀찮아가지고 그냥 양파 넣었습니다.
재민 양파 만들지.
재민 양파 너무 역겨울 것 같아가지고.
왜요? 여자 양파는 안 역겨워요? 전 심히 역겨운데.
아이, 저거는 아이 어쩔 수 없잖아요. 그럼 뭐 여자 자리에 뭐 남자 넣을 수도 없잖아요.
토악질이 나오는데?
아! 죄송한데 토악질 나오는 건 아까 죽으신 당신이고요. <laughs> 저기 좀
안 죽었어요. 미션 실패한 거지.
토악질 나올 시간에 미션 제대로 해주세요.
양파님,
예.
뽑히나 드시고. 저 인정 못한다니까요, 방금은.
뭐 인정 안 하면 어떡할 건데. 시스템 인정했는데.
아이씨.
<laughs> 뭐 인정 안 하면 어쩔 건데. <laughs>
그래.
2 hours later.
야, 나 어머 오지게 하고 있는 중. 어머 오지게 하는 중. 어머 오지게 하는 중. 어머 오지게 하는 중. 얘들아 힘내. 내가 다 죽이고 있어. 다 죽이고 있어. 다 죽이, 다 죽이, 다 죽이.
보여줘 영양파!
다 죽일게, 다 죽일게, 다 죽일게.
보여줘!
야, 내 옆에 헬기 있어. 살려줘. 야, 살려줘. 나 죽는다. 내가 죽는다. 다 죽였어 내가. 와.
이거야.
노란 핑으로 가자. 노란 핑으로 가자. 노란 핑으로 가자.
이거야.
우리 시청자분 중에 닉네임이 바다님 계셔서.
비바람이 치는 바다. 단전에 옥민.
어, 뭐야? 야, 나 아직 안 했는데 일단 나이스!
Go, go.
가자!
이거 설마 낙하산 펴야 되는 거 아니겠지?
너희 착륙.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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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야 너. 아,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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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어?
아니,
어?
아니, 야, 아니 너희들 그거 컷신 때문에 아니 그 부순 게 아니라 나 지금 나 착륙하고 있었는데 너 그 컷신 때문에 그냥 강제로 내려가줬어.
오맨. 양파님.
아니 이거 진짜 너 억울해. 아니 니들 방송 봤으니까 알죠?
양파님.
아, 나 진짜 억울해. 아니 나는 진짜 아, 나 다 하고 착륙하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컷신 나오면서 나 떨어졌어. 아니 경찰 따돌리고 마지막까지 싸우다가 착륙한 건데. 아, 조직을 위해 개처럼 이랬는데 씨.
2,000 years later.
어, 도망을 가?
이거. 와, 얘네 뭐야, 길막 지른다. 길막 지렸다.
다 죽여 그냥 다 죽여! 비켜! 앞을 가로막지 마. 됐다! 아! 깼다! 씨봉방!
맛있다.
<laughs> 저 사람. 야, 이게 내가 실버라고? 와, 억울하네.
실따기 주제에 어딜 값이세요?
아니 이게 내가 실버라고? 내가 개 열심히 했는데?
열심히 해봤자 실딱인데. 에? 뭘 고생했다고.
너 나중에 재수 내가 할 테니까 너가 이거 해봐. <laughs>
진짜 죄송한데 다시는 안 해.